박명수가 딸 민서와 ‘스우파’ 공연을 보러 간 사연을 털어놨다. 12월 18일 방송된 KBS 쿨FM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는 전화 연결로 청취자를 만났다. 가수 이석훈을 좋아한다고 밝힌 한 청취자는 엄마한테 계속 이석훈님 얘기만 하니까 엄마가 그만 얘기했으면 좋겠다고 한다며 이석훈 얘기할 걸 아시니까 엄마 그거 알아? 라고 운을 떼면 어 알아 하고 말을 단칼에 끊으신다. 콘서트도 안 갔으면 좋겠다고 하신다라고 고민을 토로했다. 박명수는 그러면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가수 이승철 씨 이야기로 공감해줘라. 서로 공감할 수 있지 않나. 아니면 이승철 콘서트 티켓을 선물로 준다든지 서로 입장차를 좁히는 방법은 어떠냐라고 조언했다. 이어 박명수는 얼마 전 우리 아이랑 ‘스우파’ 공연을 보러 갔는데 카메라에 걸려서 망신당했다라며 딸 민서와 공연을 보러 간 일화를 밝혔다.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퍼프포스트 케야.